여름이 되면 누구나 하는 것이 있다. 바다로 가고 산으로 가고 심지어 해외로도 간다. 지금은 여름휴가 기간이다. 나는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느낌적인 느낌으로 최적의 기간으로 날짜를 정해 일요일을 껴서 하루를 더 쉬고 친구를 꼬셔서 날짜를 맞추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장소를 정해 휴가 계획서를 제출했다.
운전 중인 제보자가 찍어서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Jesus, 왜 저입니까? 라고 생각하며 인터넷을 뒤졌고 또 세상에 없는 것을 찾기 시작했다. 유명 커뮤니티 사이트는 얘기했다. 세상에 없는 게 없게 된 이유는 불법 복제 때문이란다. 세상에 없는 게 앞으로도 없을 이유도 불법 복제 때문이란다. 여기도 저기도 거기도 하나같이 똑같은 소리다. 도대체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뭐지? 궁금했다. 대뇌 전두엽에 느낌이 왔다. 가자 과거로. 80년대도 지금과 같았다. 전철도 있고 극장도 있고 도로도 있고 지금과 다른 게 없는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한 사람이 담을 넘었다. 또 넘었다. 옆에서 보니 재밌었는지 같이 넘었다. 방학이 끝난 초딩처럼 태풍이 넘치는 강물처럼 전쟁통의 피난민처럼 저 멀리 게이트는 무시하고 계속 넘기 시작했다. 법 없이도 사는 신명나는 세상이었다. 그럼 게임계는? 게임계도 법 없이 잘 나갔다. 그중에 으뜸은 슈퍼보이였다. 뭐? 슈퍼보이? 슈퍼마리오가 아니라? 파란 하늘에 빨간색 멜빵 바지, 랜덤 박스 마냥 궁금한 물음표 상자, 거북이와 굼바, 거기에 쿠파까지. 제목은 다르지만 제목만 다르다고 생각했다. 슈퍼마리오라고 생각했다. 모든 게 똑같았고 그렇게 믿었다. 그런데 그건 슈퍼마리오가 아니란다. 어쩐지 버섯이 안 나고 어쩐지 배관으로 안 들어갔고 어쩐지 거북이가 한 방에 죽었고 어쩐지 스테이지 4밖에 없더라. 그 시절 재미나는 슈퍼보이로 대박을 쳤다. 물건이 없어서 못 팔 정도였다. 4편까지 재탕을 했고 닌텐도한테 선물도 받았다. 결과는 재미나의 승리이다. 그 이후에도 재미나의 도작은 줄줄이 소세지 마냥 이어졌고 1992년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실패가 있어야 성공도 있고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고 내가 있으니 내 여친도 어딘가 있겠지. 누구나 짝은 있단다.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은 게임 강국이 됐고 모든 것은 장단점이 있고 그 시절 부끄러움은 우리의 몫이지만 지금을 부끄럽지 않게 살면 되고 지금까지 핏대 세우며 냄새 풍기며 리뷰한 난 누구? 난 닥터리뷰다. 구독 누르셨나요? 왜 안 누르셨죠?